이십칠 절 이십팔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은 우리 체스더 <laughs> 아이지에스 어, 선교사로 우리 파송 예배 드렸, 드립니다. 알겠죠? 그래서 참 우리가 이 전도 선교 Remnant 키우는 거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히 우리 아이지에스 파송되는데 체스더 잘 붙잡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뭐야? 남은 자라는 거. 알겠죠? 남은 자. 아이지에스 가면 또 여러 가지 또 갈등과 어려움들 또 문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또 단체 생활하면 여러 가지 또 안 맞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때마다 뭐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 내 문제 다 끝났다. 알겠지? 이거 붙잡고 승리하는 거야. 맞지? 우리 인간 갈등 어떻게 이깁니까? 요셉 아니지? 그 인간 갈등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다윗이 그 인간 갈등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이시 나는 부족함이 없다. 맞지? 이 갈등을 다 그리스도 붙잡고 넘어서는 겁니다. 맞죠? 그래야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십자가에 다 끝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 장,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항상 함께하겠다. 알았죠? 항상 함께하겠다. 다 붙잡아요. 그래서 그리스도 붙잡고 승리하는 거야. 자, 두 번째 순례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이십사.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그래서 그 현장 가서 뭐야? 피스메이커가 되는 거야. 알았지? Peacemaker.
아멘.
Trouble maker 되면 안 됩니다. 분쟁, 다툼, 미움, 뭐 갈등. 체스터 가면 막 피스메이커 되는 거야. 다 행복 속에 살아가는 거야. 행복 속에. 기쁨과 행복. 갈등이 다 없어지고 평화가 찾아오는 거야. 피스메이커. 알았죠? 분위기 메이커 역할하기 바랍니다. 가면 다 살아나는 거야. 알았죠? 피스메이커가 되는 거야. 그리고 정복자로 오직 성령 충만. 그래서 하루에 뭡니까? 이제 아침마다 일어나서 <laughs> 운동합니다. 맞죠? 좋은 날. 근데 늦, 늦잠 자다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뛰어야 돼. 아침마다. 그래서 또 예배 드리고 공부하고 또 밤에 또 포럼하고 기도하고.
뭐 하려고? 성령 충만. 오직 성령 충만. 우리가 이 힘이 있어야 세상을 정복합니다. 알았죠? 하나님 영에 감동된 자 세상을 정복하는 거야. 요셉, 다윗, 여호와의 영에 하나님에 감동된 거야. 그래서 앞으로 이, 삼, 칠, 오천 정도 복음하는 온 교회 살린 십주인, 로마서 십육 장 일 절 온 교회 살린 십주인.
아멘.
알았지? 그래서 앞으로 빛의 경제 뭡니까? 십의 구조할 만큼. 알았죠?
아멘.
십의 구조할 만큼. 그래서 백만 원 벌으면 십의 구조 합니까? 맞아. 그럼 먹고 살기도 힘들어. 한 십억 벌어야 구억 헌금하고 일억 식권 써. 알았죠? 그래서 앞으로 십의 구조의 빛의 경제. 그래서 온 교회 살리기 바랍니다.
아멘.
다 교회. 교회 살리는 중요한. 록펠러 봐. 오천 교회 짓고 막 살렸잖아. 알았죠?
아멘.
이 언약 붙잡고 그 현장 가서 또 승리하기 바랍니다. 때로 힘들고 외로울 때 하나님 바라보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리스도 바라보고. 울지 말고 알겠지? 승리하기 바랍니다. 체스터.
아멘.
자, 그래서 우리 모두 기도하기 바랍니다. 선교사 이, 우리 진주 열방선교회 선교교회 일 호 선교사입니다.
<laughs> 아멘.
자, 오늘은 원래 인간의 축복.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제 오후 예배는 이제 창세기를 한 장씩 이렇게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착한 말씀 가지고 각인 뿌리 체질화돼서 이 진주와 서부 영남 살리도록. 알았죠? 올해 칠십 제자 칠십 말씀 운동이 일어나서 정말 이 앞으로 이, 이 지역 다 살리도록. 알았죠? 삼천 제자 일어나도록. 그래서 원래 인간의 축복, 하나님의 창조 원리지. 예, 하나님의 창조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뭐예요? 하나님 만드 이 세상을 누가 만드셨다?
아니, 세상에 누가
세상을 누가 만드십니까? 어, 하나님 만드셨어요. 알았죠? 그래서 첫째 날, 하나님이 첫째 날 뭘 만들으셨을까?
첫째 날 햇빛이 만드신 하나님.
첫째 날 하나님이 첫째 날에 만든 게 뭐야? 빛을 만드셨어요. 빛. 오늘 하나님이 어떻게 만드는지 잘 들으기 바랍니다. 그래서 첫째 날
미안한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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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세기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빛이 뭐야? 머리를 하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이 세상을 누가 만드셨다고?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맞죠? 하나님 첫째 날 빛을 만드십니다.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 하나님이 첫째 날에 빛을 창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지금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 빛을 창조하십니다. 자, 다음에 둘째 날에 뭘 만들었을까? 둘째 날.
우주.
하늘. 응.
하늘.
자, 둘째 날
하늘.
궁창을 만드셨죠. 궁창.
뭐야?
하늘.
궁창은 바로 하늘.
아,
하늘, 하늘을 만드셨죠.
하늘이래.
창세기 일 장 칠 절 팔 절. 자, 어, 봅시다. 칠 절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 궁창 위에 물. 이게 뭐 아마 구름이나 수증기 같은 거, 그죠? 궁창 안에 물, 이제 바다나, 그죠? 이 만드셨다. 하늘을 만드셨다. 둘째 날을 하나님 뭡니까? 하늘을 만드셨다. 그리고 셋째 날,
바다 땅 식물 만드신 하나님.
셋째 날은 뭐야? 뭘 만드셨죠?
셋째 날 바다 땅 식물.
식물.
아,
식물,
생물.
땅,
땅, 물.
생물.
바다, 이런 식물들, 맞죠?
아, 물.
생물.
식물, 식물을 만들었죠.
저 배심해.
바로 창세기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십일 절을 보면 어, 십일 절 하나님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셋째 날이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묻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이제 바로 보니까 물을 한 곳에 놓아서 묻이 드러나는 게 이게 땅이야. 그리고 또 이 물이 모인 곳이 바다가 돼. 그리고 땅에 뭡니까? 풀, 씨 맺는 막 채소, 뭐 당근, 막 오이, 그리고 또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 사과, 배, 감, 막 이런 식물, 나무들을 만드신 거예요. 알겠죠? 땅을 만드시고 나무가. 그래서 창조 원리 뭐야? 나무는 땅에 살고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음.
알겠죠? 자, 넷째 날은, 자, 넷째 날은 뭐 했을까요? 넷째 날
넷째 날 해와 달과 별 만드신 하나님
해와 달, 별,
해, 달, 별.
달, 별.
이 넷째 날 해, 달, 별을 만드셨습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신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십구 절. 그래서 십사 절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뭡니까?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 밤을 나누게 하시고 그것들로 징조, 계절, 날, 해를 이루게 하셨다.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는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늘, 하나님이 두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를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또 별들을 만드시고. 그러니까 해, 달, 별을 만드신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십칠 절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땅을 비추게 하시고.
엄마가
예. 그리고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십구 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넷째 날. 이, 그래 해, 달, 별 이거 다 누구 때문에 만들었습니까? 나무, 식물 이거 누구 때문에 만들었어?
음,
이 해, 달, 별 뭡니까? 이걸 우리가 우리, 우리 하나님 자녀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만드신 겁니다.
차게 반짝반짝하게
근데 세상 사람들은 뭐야? 해, 달을 섬기고 별을 섬기고 태양을 섬기고 우리를 위해 지신, 지은 걸 섬기고 있은 거야. 이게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삼, 사 대 망하는 거야. 다 우리를 위해서 이 자연 만물을 지으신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런 공기, 이런 햇빛 다 살아가도록 식물들 우리 먹으라고.
아멘.
알았죠? 해달 별. 그리고 또 다섯째 날은 뭐 만드셨죠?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 만드신 하나님.
새와 물고기 나무
물고기와 새를, 새를 만드셨다.
새
음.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 절
다섯 번 저기요.
이십삼 장.
이십삼 절까지 이, 하, 이 궁창 하늘을 만드시고 새는 어디에 산다고?
새는 어디 살아요?
새 어디 살아?
하늘.
하늘에 살도록.
물고기는 물.
물고기는 물에. 하나님 그렇게 만드신 겁니다. 그게 창조 원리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과 살아야 됩니다.
아멘.
이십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이 하늘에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 물에서 번성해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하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게
하나님 어떻게 만들었다? 종류대로 만들었다. 새는 새 종류대로. 맞죠? 원숭이가 사람 되는 게 아닙니다. 원숭이는 원숭이야.
홍순이 사람.
알겠죠? 종류대로 하나님 만드셨다니까. 물고기는 물고기야. 물고기가 뭐 동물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진화론이 될 수 없는 거야. 이 진화론 다 거짓말입니다. 알겠죠? 종류대로. 물고기는 물고기.
알지? 진화로는
원숭이가 사람, 사람 될 수가 없어요.
없어. 원숭이 원숭이야.
원숭이는 원숭이야.
원숭이가 어떻게 사람이 돼?
원숭이가 우리가 뭐 진화돼서 사람 됐습니까?
그렇게 남자가 빨간 원숭이가 어떻게 사람이 돼?
다 거짓말입니다.
그래, 거짓말.
하나님은 그
그러면
원숭이는 원숭이야.
종류대로 만들었다 했어. 사람은 사람이에요. 알죠?
사람은 사람.
그래 원숭이 될 수 없습니다. 원숭이가 사람이
원숭이가 사람이 되면 그 사람도 엉덩이가 빨갛게
거짓말이야. 그리고 종류대로 만드시고 마지막 날 여섯째 날
동물들을 만드시는
뭘 만들었죠?
동물들
동물,
동물과 사람이
만드신
그리고 우리 인간을 만드셔서 인간, 인간 사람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이십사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맞죠? 생물 종류대로 만드는 거야. 맞죠? 파충류는 파충류입니다. 그게 물고기가 될 수가 없어요.
아침에
종류대로.
종류대로
그 하나님이 땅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시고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종류대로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짐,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니까 동물이 진화될 수 없습니다. 맞죠?
동물이 어떻게
진화론은 다 틀린 겁니다.
동물이 어떻게 생물이 돼?
진화되고 이 뭐 빅뱅 이론, 뭐 이 세계가 막 초고온 상태, 초밀도에서 막 이 팽창 폭발해서 이 우주가 생겼다.
그러면
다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이 해달 별을 만드셨어요.
하나님 나라.
무슨 빅뱅 이론,
뺑.
무슨 우주가 터져서 만들었습니까?
냄새.
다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
알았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
그리고 이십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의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 가축 온 땅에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누나야.
하나님이 뭡니까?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 인간을 만드세요. 하나님이 뭡니까? 그래서 삼위의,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예수님도 이 태초에 벌써 뭡니까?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알았죠? 우리, 우리의 형상대로 만들고 우리가 환자, 혼자입니까?
못 잘라.
복수야, 복수. 성삼위 하나님이 이 태초에부터 뭐야? 천지를 창조하시는데 함께 하신 거야. 인간 만들 때도. 예수님 벌써 태초에 계신 겁니다. 알았죠? 성령께서도 미리 다 창조하실 때부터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이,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야. 하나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들었다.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 땅에 가축, 온 땅 기는 것을 다스리고. 맞죠? 그래서 하나님 뭡니까?
드라이.
이렇게 만든 창조 원리, 물고기는 물에, 나무는 땅에, 새는 공중에, 인간은 하나님 만나 행복하고.
하나님과
알았죠? 그렇게 만든 겁니다.
아멘.
그래서 두 번째, 원래 인간의 축복이 뭐냐?
밑에서.
원래 인간의 축복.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원래 인간의 형상의 축복이 뭐냐?
응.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
아멘.
이 어떤 동물 짐승도 뭡니까? 하나님 형상이 아니야. 이 하나님 형상은 인간만 하나님 형상이라는 거야. 알았죠? 이건 뭐냐? 하나님 형상은 뭐냐? 인간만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배할 수 있다는 거야.
인간만
알았죠? 그게 인간의 축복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야. 예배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디서나 예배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어디서나 하나님 바라보기 바랍니다. 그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형상으로 만드시고 우리에게 말하고 복 주시기 위해서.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들기 뭐야? 복 주시기 위해서.
복 주시기 위해서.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 그래 우리가 조금만 하나님 바라보면 복 주십니다. 알겠죠? 축복하신다니까. 조금만 하나님 바라봐도 우리 약결에 축복하시는 거야. 맞아? 우리 우리 현장에서 조금만 하나님 바라보기 바랍니다.
아멘. 조금만 하나님 바라보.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라는데 안 바라봐.
그러니까 줄라에다 밤 주, 주지를 못하는 거야. 조금만 벌었는데 주려고 그냥.
주만 바라
알았죠? 주만, 주만 바라보기 바랍니다. 내 있는 현장에서 하나님 믿고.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충만 정복 다스리라.
정복하고 다스리라.
우리가 세상을 정복과 다스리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그게 뭐냐? 이삼칠 오천 종족 세계복음화입니다. 알았죠? 우리 세계복음화는 축복을 주신 겁니다.
아멘.
알았죠? 그래서 이삼칠 오천 종족 복음화, 진주와 서부 영남 복음화하는 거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알았죠? 의령, 알았죠?
의령 진주
진주 다 복음화하는 거. 내 현장 복음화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니까. 알았지? 자, 마지막 결론. 그래서 우리는 뭘 누려야 되냐?
보좌의
보좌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보좌의 축복.
보좌의 축복을 내 안에. 우리가 내 안에 뭘 누려야 되냐?
보좌의 보좌의 축복 내 안에.
보좌의 축복을 누리기 바랍니다. 보좌의 축복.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 오직 성령 충만 누려. 이건 누리기 바랍니다. 그렇죠? 보좌의 축복. 그래서 우리는 보좌의 축복 어떻게 누리냐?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우리가 그리스도 누리기 바랍니다. 그렇죠? 오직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
죄와 사단, 지옥 배가 다 무너지는 거야.
음.
그렇죠? 오직 그리스도 어떻게 누립니까?
오직 그리스도.
문제 왔을 때, 갈등했을 때, 응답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만 누리기 바랍니다.
오직 그리스도.
알았죠? 예수 그리스도 누려. 알았죠? 갈등 누리지 말고, 염려 누리지 말고, 알았죠? 오직 그리스도 누려. 그리스도만 누리기 바랍니다. 그러면 돼요. 왜? 그리스도 안에 다 있어. 맞아.
아멘.
그 축복을 누려. 그리고 두 번째, 오직 하나님 나라 누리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 아멘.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하나님의 나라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참 누리기 바랍니다. 내 있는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 누려. 그래서 올 한해 뭐야? 칠십 제자
칠십 제자.
칠십 말씀 운동
고마워.
놓고 우리가 내 있는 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알았죠?
칠십 제자.
그걸 놓고 기도하는 거야. 칠십 제 칠십 말씀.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는
오직 성령.
오직 성령 충만입니다.
아멘.
오직 성령. 사도행전 이 장 팔 절. 오직 성령 충만. 그래서 우리가 누릴 거는 일삼팔입니다. 그래야 증인되는 거야. 오직 성령 충만. 참 신나요. 그래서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축복 누리는 올 한 해 될 수 있도록. 알겠죠?
아멘.
이거 붙잡고 잘 승리하는 겁니다. 알겠죠?
아멘.
원래 인간 하나님 주신 우리 만드신 그 축복을 누리는 증인되는 한 주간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인생 문제 십자가에 다 끝내 죄와 사단, 저주, 지옥 배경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